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SSG에서 장을 봤어요. 그래서 오늘 뭐 일단 이렇게 샀는데 로메인 샀어요. 샐러드를 제가 요즘 자주 해 먹어서 로메인을 같이 넣어 먹으려고 로메인이랑 샐러드를 이렇게 한 팩으로 씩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해놓으면 일주일 정도 제가 회사에서 먹을 수 있는 도시락. 그리고 같이 먹은 토마토인데 이거 엑스 토마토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그리고 여기 15개입 왕란인데 왕란은 저는 15개입 하면은 한 15일 정도? 20일 정도 먹더라고요. 소금이 요즘에 고기를 좀 구워 먹고 싶어가지고 와사비 솔트 이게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백살 찍어 먹는 와사비 솔트 이렇게 하나 사고, 그다음에 노브랜드랑 슈퍼말처럼 합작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신상 과자라고 하는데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랑 이제 고기 구워 먹으려고 같이 쌈무 하나 샀거든요. 이것도 같이 밥이랑 곁들여 먹으려고. 누가 과자를 많이 드시는데 요게 진짜 물건입니다. 진짜 고소하고 약간 좀 짭조름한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옛날 맛이긴 한데 좀 회사에서 간단하게 먹기 편해서 이렇게. 신상 맛있어요. 안에 두 개씩? 하나씩 들어있고요. 이게.